자, 이번 영상에서는 구동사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배울 구동사 한글 먼저 보면서 살펴볼게요. 그 사람은 나쁜 소식을 듣고 무너져 울었어요. 그 사람은 아들의 장례식에서 무너졌습니다. 우리가 그 사람에게 나쁜 소식을 전했을 때 그 사람은 무너져 울음을 터뜨렸어요. 그 사람은 금방이라도 무너져 울 것 같았어요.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이 반복되는 내용이 있으니까 어떤 내용인지 좀 감이 오셨을 것 같아요. 자, 보면은 오늘 배울 구동사 요겁니다. Break down, break down. 요게 감정적으로 무너지는 걸 의미합니다. 감정적으로 무너지는 거. 그래서 감정을 주체하지 못하고 우리 무너져서 이제 우는 거 있죠? 그거를 의미를 해요. Break down. 자, 우리 예문 보면서 한번 살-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When she heard the bad news, she broke down and cried. When she heard the bad news, she broke down and cried. 이렇게 되었죠. 자, 여기 보면은 when she heard, heard가 듣다 이 말이죠. 들었다. 그래서 뭐뭐를 들었을 때 요거가 되는 거고 the bad news니까 나쁜 소식이죠. 나쁜 소식. 그 나쁜 소식을 들었을 때 이렇게 하면은 그 다음에 broke down 무너져 가지고 and cried 울었다 이렇게 되죠. 무너져서 울었습니다. 자, 그 다음 볼게요. He broke down at his son's funeral. He broke down at his son's funeral. 자, 우리 보면은 break, broke down 또 여기 나왔죠. break down의 과거형. 그래서 무너졌다. 어디에서? 아들의 son's 아들의 장례식에서. 이게 funeral이 장례식이란 말이죠. funeral 장례식. 그래서 아들 장례식에서 무너졌다. 무너져 울었다. 뭐 이렇게까지도 맥락에 따라서는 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 When we gave her the bad news, she broke down and cried. When we gave her the bad news, she broke down and cried. 자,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여기 위, 첫 번째 예문하고 비슷하죠? 자, 여기 보면은 when we gave, 우리가 주었을 때라는 말이죠. 그녀에게, 그 사람에게 또 나쁜 소식을, 나쁜 소식을 주었을 때, 여기서는 우리가 전달을 했다는 내용이죠. 나쁜 소식을 전달했을 때, 그 사람에게 전달했을 때, she broke down and cried. 무너져가지고 울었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she seemed as if she might break down any second and cry. She seemed as if she might break down any second and cry.
자, 이게 she seemed as if 이렇게까지 해가지고 하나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뭐뭐처럼 보였다라는 말이죠. 뭐뭐처럼 보였다. 그래서 이제 break down, 무너져가지고 any second이 붙으면은 금방이라도 뭐뭐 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금방이라도 무너져가지고 cry, 울 것 같은, 울 것 같은 그렇게 보였다 이 말이죠. 그래서 그 사람은 금방이라도 무너져 내려서 울 것 같이 보였다. 그래서 might이 붙은 이유는 그러, 그럴 것 같았다 하면서 가능성을 좀 내려주는 거죠. 그럴 것 같았다 하면서 가능성을 좀 내려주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 구동사도 우리 감정 표현하는 거 좀 슬픈 일 있을 때 쓸 수 있는 표현이 되겠죠. 그래서 이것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